나쵸칩과 갈릭새우칩, 오늘 마라로 한번 가봅시다. 안녕하십니까, 노브랜드 최강레시피의 최강입니다. 그냥 뻔한 요리, 근데 그걸 항상 우리는 뛰어넘어 보자는 거죠.
셰프님, 혹시 연말에 친구들과 먹을 맥주 안주, 과자랑 곁들여 먹을 안주가 있을까요?
맥주 안주는 다른 거는 좀 너무 뻔하니까 맵고 알싸한 오늘 마라로 한번 가봅시다. 닭가슴살 마라볶음입니다. 우선 재료를 소개해 드릴게요. 재료는 주재료인 이 닭가슴살과 나쵸칩과 갈릭새우칩, 피망이라든가 양파, 당근, 캐슈넛과 저는 표고버섯을 준비했고요. 굴소스, 간장, 그리고 다진마늘. 자, 주재료인 닭가슴살을 한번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쵸칩과 이 바삭한 갈릭새우칩과 함께 곁들여 먹어야 되는 사이즈로 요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작게 썰어 주시면 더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반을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준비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불을 켭니다. 먼저 식용유를 두르시고요. 요리는 항상 이 향신 재료를 먼저 볶아주세요. 마늘 향이 고소한 향으로 변할 때 버섯과 캐슈넛을 먼저 볶아줘요. 어느 정도 볶아요? 라고 많이 물으시는데 항상 볶을 때는 골든 브라운입니다. 브라운인데 골든. 자, 그 다음에 야채를 먼저 볶겠습니다. 이렇게 야채와 버섯과 캐슈넛을 볶았죠. 거기다가 간장, 굴소스 넣으면 여기다가 뭘 넣어도 안 맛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이제 그 마라 소스를 넣을 건데요.
셰프님, 특제 소스인가요?
뭐 특제 소스까지는 아니고 그냥 이게 뭐 중식당에서 이렇게 마라 맛을 낼 때 90%가 완성된 상태에서 100으로 가느냐 150으로 가느냐가 문제겠죠. 100으로 가면 그냥 뻔한 요리. 근데 그걸 항상 우리는 뛰어넘어 보자는 거죠. 그래서 킥 들어갑니다. 꿀을 넣을 건데요. 이 꿀을 넣는 이유는요, 물론 단맛도 단맛이지만 향이에요. 풍미. 자, 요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먹기 좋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만큼 떠서 이 바삭한 식감과 이 부드러운 닭가슴살 정말 잘 어울립니다. 꼭 한번 도전해 보세요. 그냥 맛이 궁금하지 않아?